네, 안녕하세요. 최근 정부 세제 개편안 중에서요, 이 배당소득 분리과세에 대한 얘기가 정말 뜨겁습니다. 이게 단순히 뭐 세금 좀 깎아준다 이런 차원을 넘어서 한국 자산시장의 어떤 구조 자체를 바꿀 수도 있다 이런 분석까지 나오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이게 왜 이렇게 중요하게 떠오르냐면요. 음, 오랫동안 우리 사회에 좀 있었던 배당에 대한 인식을 근본적으로 바꿀 수 있느냐, 뭐 이런 질문과 연결되기 때문인 것 같아요.
배당에 대한 인식이요?
네, 과거에 이제 금융실명제 이후로 배당하면 약간 불로소득 아니냐 이런 부정적인 시각이 좀 있었잖아요.
아, 네네. 그런 경향이 있었죠.
근데 이번 논의가 어쩌면 배당을 진짜 뭐랄까 자산 형성의 중요한 수단으로 다시 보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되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이 있는 거죠.
그렇군요. 그럼 현재 세금 구조가 어떻길래 그런 변화가 필요하다는 얘기가 나오는 건가요? 자산 배분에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었죠?
아, 일단 지금 구조를 보면요. 부동산 투자가 상대적으로 유리한 측면이 많았습니다. 왜냐하면 부동산은 변동성이 낮다고 생각하니까 대출, 그러니까 레버리지를 쓰기가 좀 더 쉽고요.
네.
또 임대 같은 걸로 현금 흐름도 만들 수 있는데 세금 혜택까지 있었던 거죠. 반면에 주식 배당은 상대적으로 그런 메리트가 좀 적었고요.
아하, 구체적으로 비교해보면 좀 더 확 와닿을 것 같은데요. 혹시 예시 같은 게 있을까요?
네, 마침 한화투자증권 보고서에 딱 좋은 예시가 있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이억 오천만 원을 투자해서 연 오 점 삼 퍼센트 수익, 그러니까 한 천삼백이십오만 원 정도 번다고 가정해보죠.
네, 천삼백이십오만 원.
이걸로 만약에 오피스텔을 사서 주택임대사업자로 등록을 한다 이러면 취득세나 재산세 감면 혜택이 있고요. 또 연 이천만 원까지는 임대소득이 비과세거든요.
아, 비과세요?
네, 그러니까 실제 내는 세금이 거의 없거나 뭐 심지어 영 원일 수도 있는 거죠.
와, 영 원이요? 그런데 만약에 똑같은 천삼백이십오만 원 수익을 고배당주에 투자해서 얻었다면요?
상황이 완전히 다르죠. 이때는 배당소득세 십오 점 사 퍼센트, 그러니까 약 이백만 원 정도를 세금으로 내야 합니다.
이백만 원이나요?
네, 그럼 실수령액은 한 천백이십일만 원 정도로 줄어드는 거죠.
이야, 이 세금 차이만 봐도 왜 사람들이 부동산 임대 같은 걸 더 선호하게 됐는지, 뭐 그럴 수밖에 없었는지 좀 이해가 되네요.
그렇죠. 개인 투자 결정에 이 세금이 정말 큰 영향을 미쳤다고 볼 수 있는 구조였던 겁니다.
이런 세금 구조는 그럼 개인뿐만 아니라 기업에게도 영향을 줬겠네요.
물론입니다. 기업 입장에서도 사실 배당을 막 늘리는 것보다는 투자를 하는 게 세제상으로는 더 유리했어요. 실제로 데이터를 좀 보면요. 코스피 제조업체들 배당금이 이천십사 년에 한 십사조 오천억 원이었는데 이천십팔 년에는 삼십사조 사천억 원으로 늘긴 늘었습니다.
네, 꽤 늘었네요.
근데 같은 기간에 투자는 백이십일조 원에서 백오십이조 원으로 어, 증가폭이 훨씬 컸죠.
아, 투자 증가가 훨씬 컸군요.
특히 이천십팔 년에 그 투자 상생협력 촉진 세제라고 있었는데 이게 개편되면서 배당이 인센티브 항목에서 빠졌거든요.
네네.
그 이후 이천이십이 년까지 보면 배당이 늘어난 게 한 십삼조 원 정도인데 투자는 무려 육십사조 원이 늘었어요.
총 이백십칠조 원까지 증가한 거죠.
와, 더 데이터로 명확하네요. 세금 정책 방향이 기업들이 돈을 어디에 쓸지, 특히 투자 쪽으로 확실히 유도한 그런 증거로 보입니다.
네, 그런데 여기서 또 하나 좀 짚어봐야 할 게 주주 환원에 대한 현실적인 부분이에요. 정부 정책은 보통 뭐 소액주주 보호 이런 걸 내세우지만 실제 배당을 결정하는 건 사실 대주주잖아요.
그렇죠. 결정권은 대주주에게 있으니까요.
맞습니다. 그 한화증권 박승영 연구원도 지적했는데 대주주는 결국 자기 자신한테 이득이 될 때 배당을 늘린다는 겁니다. 뭐 공익이나 소액주주 좋으라고 배당을 막 늘릴 거다 이렇게 기대하기는 좀 어렵다는 거죠.
음, 현실적인 지적이네요. 그렇다면 이번 배당소득 분리과세 논의가 갖는 진짜 중요한 의미는 뭘까요? 원안보다 좀 약화될 수도 있다는 얘기도 있던데요.
네, 뭐 논의 과정에서 내용이 좀 달라질 수는 있겠죠. 근데 중요한 건요. 배당소득 분리과세라는 이 제도 변화 그 자체에 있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이게 도입되면 처음으로 대주주 입장에서 배당을 늘렸을 때 본인이 직접적인 세금 혜택을 볼 수 있는 그런 뭐랄까 인센티브가 생기는 거거든요.
아, 대주주에게 직접적인 유인이 생긴다.
네, 이게 바로 배당에 대한 오랜 인식을 깨고 또 실제 배당 확대로 이어질 수 있는 가장 현실적인 동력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결국 대주주의 이해관계랑 정책적인 유인이 딱 맞아떨어지는 고지점이 핵심이군요.
그렇죠.
그럼 만약에 이런 변화가 실제로 나타난다면 시장은 어떻게 반응할 거라고 예상할 수 있을까요?
이것도 이제 한화투자증권에서 이론적으로 한번 시뮬레이션을 해봤는데요. 이천이십칠 년 코스피 상장사들의 예상 순이익이 한 이백이십이조 사천억 원 정도 되고 투자자들이 기대하는 최소 수익률, 이걸 이제 요구 수익률이라고 하는데 이걸 육 퍼센트 정도로 가정하고 계산을 해본 겁니다.
요구 수익률 육 퍼센트, 네. 결과가 궁금한데요.
일단 지금이랑 비슷한 수준, 그러니까 배당 성향이 이십육 퍼센트 정도 유지된다고 보면요. 내년 말 코스피는 이론적으로 삼천칠백 선 초반 정도로 추정이 됩니다.
삼천칠백 선 초반.
그런데 만약에 이 분리과세 도입 같은 걸로 배당 성향이 삼십 퍼센트까지 올라간다. 그러면 코스피가 사천삼백 선 후반까지 갈 수 있고요.
와, 사천삼백 선 후반이요?
네, 만약에 삼십오 퍼센트까지 높아진다. 그러면 오천 선 돌파도 가능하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이야. 물론 여러 가정에 깔린 이론적인 수치겠습니다만 그래도 배당 확대가 우리 증시에 미칠 수 있는 그 잠재적인 파급력, 이걸 좀 보여주는 결과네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좀 해보면 이 배당소득 분리과세는 단순히 뭐 세금 좀 깎아주는 이슈 이걸 넘어서는 거죠.
가계 자산이 부동산 중심에서 주식으로 좀 이동할 수 있는 유인을 만들고 또 기업들, 특히 대주주의 배당 정책 변화를 끌어낼 수 있고요. 그러면서 배당에 대한 오랜 불로소득이라는 어떤 굴레랄까요? 이걸 벗겨내고 자산시장 전체 구조적인 변화까지 가져올 수 있는 그런 잠재력을 가진 정책이다. 이렇게 평가받고 있는 겁니다.
네, 오늘 분석 정말 잘 들었습니다. 이 배당소득 분리과세가 가져올 변화의 가능성, 그리고 그 배경까지 깊이 있게 살펴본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네요. 만약 이 정책이 정말 의도대로 잘 작동해서 가계자산이 꾸준히 주식시장으로 흘러 들어온다면요. 단순히 주가만 오르는 걸까요? 그 외에 우리 경제나 사회 전반에는 또 어떤, 어쩌면 우리가 예상하지 못했던 변화들이 나타날 수 있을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